토스뱅크에서 서류 떼는 법 궁금하셨다고요? 오늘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아니, 토스뱅크는 지점이 없잖아요. 그럼 거래내역서 같은 건 대체 어떻게 받죠? 자, 바로 알려드릴게요. 핵심은요, 진짜 간단해요. 모든 건 바로 이 토스 앱, 여러분 손안에서 시작됩니다. 자, 가장 쉽고 빠른 방법부터 가볼까요? 네, 바로 앱에서 직접 신청하는 거예요. 딱 이 네 단계만 따라오세요. 그럼 바로 문서관리 메뉴가 보일 거예요. 거기서 예금 누르고 거래 내역서 선택하면 와, 거의 다 끝났어요. 자, 이제 어떻게 받을지만 고르면 돼요. 피디에프, 팩스, 이메일, 방법은 다양하죠. 근데 만약에 이걸 직접 프린트해야 한다면요? 걱정 마세요. 방법이 다 있습니다. 이것만 기억하세요. 피씨 출력은 휴대폰이랑 컴퓨터 둘 다 써야 한다는 거. 일단 앱에서 똑같이 진행하다가 수령 방법을 피씨 출력으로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엔 피씨로 토스 홈페이지 가서 로그인하고 신청한 서류를 인쇄하면 끝! 정말 간단하죠? 어, 하다가 막히셨어요? 괜찮아요. 그럴 땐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번호 토스뱅크 고객센터로 전화하면 돼요. 아주 친절하게 다 알려주실 거예요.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일 아무 때나 전화해도 된다는 거죠. 아, 그리고 보너스 팁 하나. 이 문서센터 거래내역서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예를 들면 개인회생이나 파산 신청할 때 필요한 부채증명서 같은 거요. 이것도 앱에서 바로 돼요. 방법은 거의 똑같아요. 예금이 아니라 대출 항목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끝입니다. 어때요? 이제 토스뱅크에서 서류 뗄 일 있으면 완전 자신 있으시죠? 이 앱 하나면 충분합니다.